어제 서울 법회를 할 때 이제 어떤 수행자분께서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아, 본인이 수행을 하면서 이제 제법 이렇게 화의 마음에 대해서는 알게 됐는데, 알고 있다고 생각이 든다. 근데 이제 자기가 어떤 일을 계기로 해서 자기가 그러니까 탐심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있었구나. 그런 걸 알게 됐다고 그랬어요. 음. 이제 뭐 그 예로 든 게 이제 본인이 뭐 저녁에 이렇게 밤에 작업을 하다가 좀 입이 심심하고 그런 뭔가를 먹고 싶어 하더래요. 먹고 싶어 하면서 냉장고 가서 그냥 꺼내서 먹더라고 하는 거죠. 그죠? 그냥 평소에도 약간 그런 적이 있는데 그렇게 먹을 때 적당량을 먹는 것도 아니고 좀 많이 먹는데요. <laughs> 그건 제가. 음. 사실 이제 먹고 싶은 그 마음도 이제 탐심일 가능성이 많죠, 사실은. 그죠? 음. 그리고 이제 또 많이 먹는다는 자체가 사실 그걸 더 보여준다고 말할 수 있어요. 음. 그리고 뭐 이제 수행을 해야지 생각하고 이제 뭐 이런 버스를 탄다든지 이제 하더라도 좀 사띠를 좀 하다가 마음이 좀 심심해지면 막 즐길 걸 찾는다는 거죠. 그죠? 그냥 스마트폰을 본다든지 이러면서. 음. 그러면서 이제 그게 아, 자기가 오랜 세월 옛날부터 이제 그렇게 뭔가 즐길 거를 찾으면서 살아왔구나 라는 걸 알게 됐다고 그래요. 음. 뭐 사실 어찌 보면은 우리가 늘 하고 있는 거기도 하죠, 사실은. 그죠? 뭐 마음이 좀 심심하다는 건 뭐예요? 좀 약간 불만족스러운 그런 상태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뭔가 만족스럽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즐길거리나 자극거리를 보통 찾는 게 찾죠, 우리가 보통. 그죠? 음. 음. 그게 뭐 사람마다 취향에 따라 다 할 수 있겠지만, 뭐 음악을 듣기도 하고, 뭐 볼거리, 구경거리를 찾기도 하고, 이제 음식을 찾기도 하고, 그죠? 이렇게 뭐 영상물을 이제 보기도 하고, 요즘은 이제 유튜브를 많이 보게 되죠. 그죠? 뭐 스마트폰을 보고 이렇게 뉴스를 이렇게 보기도 하고, 물론 이제 그런 게 필요해서 사용할 때도 있겠지만, 이제 많은 경우에는 별로 필요하지 않는데도 그 마음이 심심한 약간 불만족스러운 것을 그 회피하거나 혹은 좀 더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보통 그런 걸 하게 되죠.
음. 당연히 우리가 이제 그럴 때 해야 될 거는 뭘까요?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뭘까요? 우리가 이제 일상 속에서 그럴 때가 많이 있죠, 사실은, 그죠? 음. 그냥 습관적으로 하니까 사실은 그러고 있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는 거죠, 사실은, 그죠? 습관적으로 하니까. 이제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다 알 수는 있어요. 그리고 이미 아마 이제 수행을 오래 한 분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걸 알고 계실 거예요. 설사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알고 있으면서도 그냥 또 습관적으로 계속 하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죠, 사실은, 그죠? 음. 예. 우리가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론 먼저 내가 좀 마음이 심심해하고 그런 걸 볼 수 있어야겠죠, 그죠? 뭔가 불만족스러워하고 그 마음을 볼 수 있는 게 뭐 최고라고 할 수 있겠죠, 사실은, 그죠? 음. 마음이 그렇게 되지 않을, 않게 해야 된다, 뭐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더 <laughs> 하면은 이제 우리가 그러기는 쉽지 않을 테니까, 그죠? 음, 우리 마음의 힘으로 뭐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그렇게 마음이 좀 심심해하는 마음, 그 다음에 뭐 하려고 충동질 하잖아요, 그죠? 바로 이제 좀 심심하고 그러면 뭔가 텔레비를 틀거나 뭘 하려고 해도 사실은, 그죠? 음. 그럴 때 그 마음을 이제 충동질을 볼 수 있으면 좋겠죠, 사실은. 음, 그죠? 대상으로 이렇게 그냥 마음으로 이렇게 볼 수 있으면 좋겠죠. 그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좀 심심해하거나 불만족스러워하거나 충동질하는 마음을 볼 수만 있으면 거기서 끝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자기가 이제 필요한 걸 할 수 있겠죠. 그죠? 내가 해야 될 일, 유익하고 적당한 일을 할 수 있겠죠, 그죠? 음. 뭐 그렇게 보더라도 내가 힘이 약해서 알고는 있지만 제 힘이 약하면 그 끌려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럼 뭔가 내가 예를 들면 유튜브를 볼 수도 있고 뭘 볼 수도 있겠죠, 그죠? 하지만 그럴 때는 좀 싸띠는 있을 수도 있죠, 그죠? 음. 조금 알면서 볼 수도 있어요. 음. 내가 이제 보게 됐다면 당연히 이제 그때 또 마음을 다잡고 좀 내 마음을 보면서 알면서 봐야겠다고 생각해야겠죠. 그렇게 노력해 가면은 내가 좀 그 과정 자체를 마음이 제어하지 못하더라도 지혜가 부족하니까 그런 거죠. 그 과정에서 어떤 일이 일어난지는 잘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어떤 상태가 됐고, 어떤 충동질이 일어났고, 그것 때문에 내가 뭘 하게 됐고, 어떤 생각을 하게 됐고, 뭘 하게 됐고, 그렇게 하, 하면서도 어떤 마음들이 일어났고, 그렇게 하고 난 뒤에 마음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걸 알게 되는 거죠, 사실은. 그죠? 어느 정도 사틴이 있기 때문에. 그럼 이제 그 과정에 대해서 많은, 제법 많은 정보들이 생기겠죠, 그죠? 그런 걸 우리는 많이 반복하기 때문에, 그죠? 반복돼서 그런 정보들을 섭취하게 되는 거예요, 그죠? 정보들을 얻게 되는 거죠. 음. 이제 그럼 좀 더 관심을 가지고 관심을 가지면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정보를 얻게 되고 거기서 어떤 지혜가 생길 수 있죠. 어, 이게 원인이 돼서 이렇게 일어나고 또 그 일어난 것이 원인이 돼서 또 이런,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걸 하게 되고 뭐 이런 거 그렇게 됐을 때 또 어떤 결과가 오고 이런 원인 결과의 과정을 알게 된다는 거죠. 음. 또 그렇게 했을 때 내가 마음의 질이 어떻게 되는지 대해 그렇죠. 음. 그런 걸 잘 알게 되면은 이제 그 지혜가 그죠? 이제 그것을 그때 관련된 그런 마음들을 대상으로 보는데 도움을 줄 거예요. 아, 이렇게 하는 건 나한테 정말 유익하지 않구나. 이것이 내 마음에 해롭구나. 별로 건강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구나. 내 인-, 삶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구나. 그런 걸 좀 더 확실히 알게 된다면 그죠? 그런 걸 통해서 이제 마음이 그 지혜가 그때 일어나는 그 마음들을 대상으로 보도록 도와줄 거예요. 그죠? 음. 그리고 내가 가끔은 대상으로 볼 수 있게 되겠죠. 그죠? 그냥 마음으로 볼 수 있게 되면 마음이 변할 테니까. 그죠? 좀 심심해하는 마음을 내가 대상으로 볼 수 있다면 이 대, 대상으로 보고 있는 이 마음 때문에 마음이 변하게 돼 있어요. 왜냐면 이 마음이 뭔가 더 커질 수 없을 테니까. 그리고 충동질이 일어나는 것도 볼 수 있을 거고 충동질이 안 일어날 수도 있어요. 일어나는 것도 볼 수 있으면 또 충동질이 일어나는 것도 대상으로 보게 되면은 그걸 그냥 마음의 작용으로 보게 되면은 거기서 끝나는 거죠. 그죠? 되는 거죠. 음, 그게 뭔가를 이제 어떤 결과를 만들지 못해요. 그런 마음 상태가 완전히 변했을 거고, 그랬을 때는 이제 그 마음이 뭔가를 이제 뭐 일상 속에서 할 거 아니에요. 그죠? 하지만 그 마음은 자기 자신한테 필요하고 좀 유익하고 적당한 걸 아마 하려고 할 거예요. 자연스럽게. 이제 수행을 하다 보면 이런 경험도 할 수 있게 되겠죠. 그죠? 가끔은. 그러면 이제 이게 비유가 되는 거예요. 그죠? 어떻게 하는 것이 유익한가. 음. 이러면서 점점점 이제 마음이 유익한 쪽으로 기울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그걸 선택하지 않겠어요. 그죠? 어, 내가 그때 그 마음을 봐서 그 마음, 그 보는 그 마음에 따라, 지혜의 마음에 따라 가는 것이 내 몸과 마음에도, 그 다음에 내 삶의 질에도 훨씬 그게 유익하구나. 그걸 체험으로 알게 되는 거죠, 사실은. 음. 그렇지 않은 것은 유익하지 않구나. 이건 이제 경험하면서 알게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죠? 음. 이해하게 되는 거죠. 음. 그럼 점점 그 이해가 좋아진다면, 이제 우리는 그런 불만족이 일어날 때마다 쉽게 보게 될 거예요. 왜냐면 이미 많이 봤고, 또 그 마음이 뭔지, 그 마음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잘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 마음을 보면은 내가 그 마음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죠? 음. 그래서 그 마음을 이제 지켜보는 데도 능숙해질 거고, 그럼 이제 쉽게 그런 마음이 일어나더라도 쉽게, 어, 그냥 또 마음이, 이런 마음이 일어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보게 될 거예요. 그죠? 거기서 그냥 이런 마음이 일어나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에는, 그죠? 여러 가지 지혜가 있는 거예요. 그죠? 음, 내가 지금까지 관찰해서 이해하고 있는 여러 가지 지혜가 있다고 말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그 마음엔 힘이 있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차츰차츰 이렇게 내가 그 마음을 다루는데 능숙해지게 돼요. 지혜가 그걸 다루는 거예요. 지혜, 사티, 사마디가. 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제 그런 마음에 대해서, 그죠? 이해하기 위해서 이렇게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 그런 경험을 조사하고 또 그 마음에 대해서도 조사하는 것이 필요해요. 음. 그래서 이 마음이 뭔가, 이 마음이 어떻게 해서 커지는가, 이 마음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가, 어떻게 해서 줄어드는가, 이런 것이 왜 일어나는가, 음. 그런 것을 조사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그, 그 마음에 따라가서 이렇게 쭉 어떤 원인 결과를 봤을 때, 내가 그걸 사티를 통해서 알게 됐을 때, 아, 이게 어떤 원인 결과로 해서 계속 이렇게 이어지는 건가? 이것이 유익한가? 해로운가? 이 마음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 몸에는 어떤 영향을 주는가? 이 사, 우리 삶에는, 내 삶에는 어떤 영향을 주는가? 이런 것을 조사해서 이해해야 돼요. 조금 조금씩. 그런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 지혜가 이제 그런 마음을 대상으로 볼 수 있도록 도와줄 거예요. 단지 마음, 마음으로 볼 수 있도록 도와줄 거예요. 음. 볼 때 그 보는 마음 쪽에 지혜의 힘이 좋으면 좋을수록, 그죠? 그 마음이 그런 번뇌를 좀 능숙하게 다루게 돼요. 쉽게 다루게 돼요. 그런 지혜가 좋아지려면은 그런 것을 조사하는 그런 것들이 꼭 필요하다고 말할 수 있어요. 이치에 맞게 뭔가 숙고하면서 조사하는 것이 필요해요. 그런 조사라는 건 그냥 막연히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관찰을 통해서 얻은 그 정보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때로는 당하면서도 약간 사티가 아까도 했지만 있을 수가 있어요. 관심을 가지고. 그런 사티를 통해서 얻은 정보, 실질적으로 이제 얻은 정보, 경험을 통해서 얻은 정보를 가지고 조사를 하는 거예요. 이치에 맞게. 또 우리가 이제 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음, 그 수행자분의 이야기 속에서, 어, 그전에는 사실은 이제 그런 마음작용을 몰랐다는 거죠, 사실은. 그죠?
그러니까 내가 심심할 때 뭔가를 하고 싶으면 충동이 생기고, 그 충동이 대부분 다 탐심이었고, 그죠? 그러면서 뭔가 즐길 거리, 자극적인 것을 찾았다는 것. 이런 마음작용들을 잘 몰랐다는 거예요. 그게 탐심이라는 거. 그거는 뭐 옛날에, 옛날부터 해왔겠죠. 그죠? 그분이 이야기했듯이. 또 막, 어찌 보면 모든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거죠. 그죠? 사실은, 그죠? 음. 늘 일상 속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습관적으로. 그죠? 근데 그것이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걸 자기 마음에서 잘 몰랐다는 거죠. 그럼 왜 그럴까요? 우리는 수행을 좀 이렇게 하면은 자기가 마음을 좀 많이 안다고 생각해요. 그죠? 음, 수행을 좀 오래 하면. 왜냐하면 이제 옛날보다 많이 알기도 했죠. 사실은. 그죠? 사람들이. 옛날보다 자기 마음의 세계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었어요. 그죠? 좀 이해하는 것도 많이 생겼고, 좀 편해지기도 했고, 그렇게 되니까 좀 많이 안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그죠? 자기가 알 수 있는 만큼, 아는 만큼만 아는 거예요. 어떤 마음의 세상, 마음의 영역이 있다고 하면은, 예를 들면 아까 그분, 그 수행자분을 예를 든다면, 그렇게 탐심의 그 영역은 잘 몰랐던 거 아니에요, 그전에는. 그죠? 음, 심지어. 그런 마음의 영역이 있다는 걸 몰랐던 거예요. 그죠? 음. 그래도 뭐 화와 관련된 그런 영역들은 잘 제법 알고 있었지만, 그 탐심의 영역들은 몰랐던 거예요. 그죠? 내가 모르는 건 모르는 거예요. 그죠? 음. 내 마음의 힘만큼 마음의 세계가 드러나서 보이는 거죠. 그, 그 힘이 미치지 못하는 영역은 우리가 모르고 있어요, 사실은. 근데 모른다는 걸 모르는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laughs> 알고 있는 쪽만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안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 그전에 보다는 진짜 많이 아는 건 사실이잖아요. 그죠? 근데 모르는 쪽을 알아야지, 아, 내가 이렇게 부족하구나, 모르는 영역도 있구나 알 텐데, 모르는 쪽을 잘 모르니까, 음, 마음의 영역을 많이 안다고 생각하는 거죠. 내가 그렇게 만약에 철석같이 믿고 만약에 살고 있으면은, 수행을 하고 있으면은, 다른 영역을 잘 모르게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별로 관심을 안 가지지 않겠어요. 그죠? 내가 다 알고 있다, 마음의 영역을. 내가 그걸 다루지는 못하지, 어떤 거는. 그러니까 안다고 해서 다 다룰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뭐 알면서도 당하는 것도 있잖아요. 그죠? 예를 들면, 지혜가 부족해서. 근데 알고는 있죠. 그죠? 아, 그게 번뇌라는 거. 번뇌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거. 아까 뭐 그 습관 이야기했지만, 심심할 때 예를 들면 뭐, 뭘 하고 싶어 하고, 즐길 걸 찾고 하는 것도 제법 아는 사람들이 많이 있겠죠. 그죠? 음.
모르는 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걸 제대로. 그냥, 그냥, 그냥 뭐 사띠를 별로 안 해봤다는 뜻이에요. 그러는 거에서. 그냥 습관적으로 하고 있으면 잘 모르죠, 자기가. 그죠? 뭐 누구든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은 수행 안 한 분들도 알겠죠. 자기가 그러고 있다는 거. 하지만 그걸 그냥 사띠로 해서 이렇게 인-, 인지하고 있었던가 하는 거는 좀 다른 거예요. 그죠? 음. 아, 그게 그런 마음 때문에 최소한 그렇게 했으면, 아, 그건 번뇌로 인해서 어떤, 어떤 일이 생기고 있다라는 걸 알고는 있겠죠, 자기가. 그죠? 근데 이제 지혜가 부족하니까 그냥 계속 그걸 따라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그거는 조금은 알고는 있는 거예요. 근데 아예 그걸, 그에 대해서 별로 모르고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음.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이제 알 수는 있겠지만 자기 스스로는 그러니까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날 때 아예 사띠 자체가 없는 거고 사띠할 생각도 안 하는 거죠. 그죠? 알고 있다면은 내가 그걸 다루지 못하더라도 사띠 하려고는 할 거예요. 그죠? 지혜를 쓴다든지 뭐 끌려가더라도. 그죠? 음, 알면서 그냥 당하는 거죠. 쉽게 말하면. 힘이 약해서. 그러니까 이게 좀 다르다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자기가 이제 대부분 다 안다고 생각할 거예요. 그죠? 근데 어떤 건 다루지 못하지만 아까 제가 지금 예, 설명한 것처럼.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그죠? 우리가 모르는 마음의 영역이 많이 있어요, 실제. 모른다면은 내가 그 마음의 영역을, 그 사띠는 당연히 없는 거예요. 사띠가 없으면 지혜도 없어요. 예. 내가 진짜 자기 마음 작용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가지면 이제, 이제 그런 새로운 영역들이 드러나서 보이게 돼요. 실제로. 마음의 힘이 좋아져서 당연히 보이게 돼요. 그럼 그게 뭐 어떤 노력으로서 사띠를 계속 해 나감으로써도 드러날 수 있겠지만 많은 경우 지혜로서 드러날 가능성이 많아요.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 아는 게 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까 그분처럼 아, 이런 내 마음이 진짜 이러고 있구나를 이제 어느 순간 알게 된 거죠. 사실은 그죠. 수행을 하면서. 그러면은 그 비슷한 영역들이 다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음. 비슷한 일을 마음작용들이죠. 그러면은 사띠가 굉장히 좋아지지 않을까요? 그죠? 음. 그전에는 관심도 안 가졌는데 이제 아마 그런 영역에 관심을 가지겠죠. 아까 그 수행자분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심심해 하거나 충동질 하거나 그것 때문에 하는 이런 영역에 대해서 그런 게 많잖아요. 우리 삶에서. 그죠? 그런 영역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거예요. 그죠? 음. 그러면 관심을 가지면 사띠는 있을 거 아니냐고. 그죠? 음. 사띠가 많아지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사띠가 많아진다는 건 사마의도가 좋아진다는 뜻이에요. 지혜도 이제 좋아질 수 있는 거예요. 그때.
그럼 내가 이제 그걸 다루게 될 거예요, 언젠가. 일 년이 걸릴지, 이 년이 걸릴지, 뭐 십 년이 걸릴지, 어떤 건 이십 년이 걸릴지도 몰라요. 그죠? 어떤 영역은. 내가 지혜로 다루게 되는 데 있어서. 어떤 거는 그냥 뭐 한 달이면 되는 것도 있을 거예요. 일주일이면 되는 것도 있을 거예요. 그건 뭐, 그건 달라요, 이제. 그 번뇌에 따라서. 하지만 내가 알고 있다면, 그건 언젠가는 이제 지혜로서 다룰 수 있게 될 거예요. 근데 아예 그런 게 있는 줄 모른다면, 그거는 뭐 평생 가도 다룰 수 없는 거예요. 그죠? 일단 사티의 대상이 안 될 테니까. 지혜의 대상이 될 수 없는 거예요. 음. 사티의 대상이 안 되면 지혜가 생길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좀 마음을 열고 이렇게 수행을 해야 돼요. 정말 그런 마음의 이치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럼 자연스럽게 마음이 새로운 영역으로 접근하게 돼 있어요. 그죠? 내가 그냥 다 안다고 딱 생각하면은 내가 아는 세상이 마음의 세상이 전부 다 딱 생각하면 거기에 그 생각에 갇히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럼 다른 건 안 보이게 될 수도 있어요. 약간 애눈박이처럼 이제 한쪽 눈만 뜨고 있는 경우가 될 수가 있어요. 음. 마음은 이렇게 뭐 탐심의 영역, 진심의 영역, 치심의 영역 이렇게 나눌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뭐 이런 것들이 그냥 이게 탁 물리적으로 나눠지는 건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섞여 있기 때문에 실제로. 그렇게도 말할 수도 있겠지만, 뭐 또 거친, 미세한 뭐 이런 걸로 나눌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죠? 음. 예를 들면 우리가 하에 대해서는 제법 대부분 다 잘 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하에 수행을 하는 분들은 대부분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다 내가 다루지는 못하더라도 알고는 있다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도 많이 있어요. 또 어떤 거는 능숙하게 다루죠. 그죠? 현실적으로 이해를 좀 제법 하고 있으니까. 하지만 그런 영역에서도 우리가 모르고 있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사야도 책에 보면은 그런 말이 있어요. 그 번뇌라는 책에 보면은 어떤 사람이 복도에 이제 불이 켜져 있어요. 그러면 어, 저거 누가 불을 켰어? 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것도 번뇌다. 음. 그런 구절이 있지 않나요? 그죠? 그 머리말 쪽인가? 그죠? 그 비슷한 구절이 있죠. 그죠? 음. 그것도 일종의 화일 수가 있는 거예요, 사실. 그죠? 왜 저 불을 켜서? 이런 거예요. 왜 불을 켜놨어? 이런 게. 음.
우리가 그냥 누군가를 보고 저 사람 왜 저래? 그냥 호기심을 가지고 그러는 게 아니라 보통 왜 저래 그럴 때는 약간 불만족스러운 화로서 그러는 거죠. 그죠? 그럴 때는 보면 느낌은 강하지 않아요, 보통. 그죠? 그래서 자기가 화를 내고 있다고 잘 모르죠, 사실은. 그죠? 약간 불만족스러운 그런 마음으로 말을 하고 있죠, 보통 다. 그죠? 근데 그런 경우 그걸 하라고 잘 생각 못 해요, 그죠? 우리가 이렇게 생활 속에서 그런 것들을 많이 일어나요, 그죠? 내가 이렇게 정해놓은 대로 뭔가 약간 안 될 때, 뭔가 약간씩 이렇게 막 생각으로 약간 불만족스러운 생각을 해요. 그럴 때는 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사실은. 단지 그 느낌이 너무 약해서 잘 안 느껴지는 거죠, 사실은. 그죠? 그 화라는 것도 생각해 보면, 그죠? 그런 레벨이 많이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죠? 실제로. 우리가 마음의 힘이 좋아졌을 때, 지혜, 사마디, 사띠, 사띠, 사마디, 지혜 이런 게 좋아졌을 때, 이제 그런 것도 분명하게 알아지게 되고 이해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생활하면서 그런 것들은 자주 일어날 수 있는데, 자그마한 거 있어, 그죠? 그걸 모르잖아요, 대부분 많은 경우, 그죠? 그걸 번뇌라고, 하라고 잘 생각을 못하죠. 알지 못하죠. 그럼 당연히 그건 사띠의 대상이 안 되는 거죠. 이런 것도 사실은 내가 이제 마음 힘이 좋아졌을 때, 사띠, 사마디, 지혜 이런 것이 좋아졌을 때 드러난다고 말할 수 있어요. 내가 마음을 열고 꾸준히 수행을 해서, 예? 그 힘을 좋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이 드러나서 보이게 돼요. 이해되게 돼요. 자기가 알고 이해하는 것을 이렇게 가두면 안 돼요. 그죠? 한계를 지으면 안 돼요. 마음을 열고, 그죠? 꾸준히, 예. 열린 마음으로 꾸준히 수행을 해 나가야 돼요.